혼자의 삶과 혼자의 죽음, 공동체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안겨진 또 하나의 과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혼자의 삶과 죽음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변상욱 대기자, 김복희 시인 두 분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예, 뭐 혼자의 삶과 죽음, 뭐 고독사 문제 오늘 얘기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일본에서 최근에 충격적인 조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일본 경찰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동안 일본에서 사만 명이 집에서 홀로 사망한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그중에 사천 명의 시신이 사망한 지 한 달 이상 지나서 발견됐고 백삼십구의 시신은 일 년 동안 실종된 채 발견됐다고 합니다. 어, 이게 육 개월 만에 벌어진 일이라는 점이 이제 충격적인데 이건 좀 어떻게 보십니까, 두 분은?
어, 근데 중요한 것은 일본의 문화, 일본의 사회 구조, 일본의 인구 변동, 이것이 한국하고 거의 비슷해요.
음.
한국이 약간의 시차를 두고 따라가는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뭐 한 이십 년 정도 시차가 있다. 근데 요즘은 그 시차가 좀 더 좁혀진 것 같아요.
예, 훨씬 더 줄어들었죠. 예, 왜냐하면 문화적으로 공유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테크놀로지 같은 것이 발달하면서 한국과 일본의 차이는 그냥 몇 년 뒤면 한국에 들어온다거나 또는 한국에서 유행한 게 일본으로 바로 건너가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일본에서 벌어지고 있는 사회의 변화는 한국으로 바로 적용된다라고 하는 걸 염두에 두고 이제 바라보게 되는 거죠.
예, 예. 음. 예.
그래서 대개 고독사 형태가 뭐 분명합니다. 이거는 가족 구조와 또는 가족의 형태 자체가 바뀌고 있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고,
음.
음, 음.
음.
그렇죠? 그다음에 저출산 고령화도 문제가 되는 거고, 또 이제 흔히 생각을 안 하는 게 이제 불황이라고 하는 걸 생각하는 거죠.
네. 음, 음.
경기 침체가 길어지면 당연히 고독사 문제가 심각해지고, 앞에서도 걱정을 하셨다니 그러는데 국가가 복지 예산을 줄이고서 안 돌보면 또 더 심해지는 거고.
맞아요.
음.
그러니까 고령화와 함께 고독사라고 하는 것은 되게 노인한테 이제 초점을 맞추게 되지만, 일본의 경우 보면은 예, 노인에서 노인 일 인 가구에서 노인 이 인 가구로도 오고, 그다음에 젊은 이 인 가구, 어떨 때는 가족 전체.
음. 젊은 사람도 많아요. 음.
예.
우리도 가끔 보면 가족 전체가 안타까운 선택을 하는 경우도 있듯이 그런 게 많아지는 거죠.
음, 음, 네. 맞아요.
음.
그래서 고독사라고 하면은 어떤 나이든 노인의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닌 사실은 사회 전체가 병들고 있는 것의 징조입니다.
음, 그렇군요.
예.
일본 국립인구 및 사회보장연구소의 올해 초 연구 결과에 따르면은 이천오십 년까지 혼자 사는 노인의 수가 일본에서는 천팔십만 명이 될 거다라고 하면은 뭐 일억 삼천만 명 정도 되거든요, 일본 인구가.
천팔십. 예, 십분의 일.
뭐 이제 그때 이천오십 년에 어떻게 인구가 변하는지 모르겠으나 대략적으로 한 뭐 팔분의, 그러니까 팔, 구 퍼센트 정도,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음. 팔, 구 퍼센트. 음.
근데 이게 저는 남 얘기 같지가 않아요, 사실은. 말씀하셨다시피 일본하고 한국하고 어, 좀 워낙
가까워요, 시차가.
음.
닮아가는 것도 있고, 뭐 몇 가지 지표를 좀 말씀드리자면은 우리나라는 어, 노인 빈곤율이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사십 점 오 퍼센트로 오이시디 국가 중에 일 위입니다. 오이시디 평균은 십사 점 이 퍼센트고요.
음.
압도적인 일 위예요. 노인 빈곤율. 음. 그리고 노, 고, 고령 고용률이라고 하죠. 이제 육십오 세 이상 경제활동 참가율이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삼십칠 점 삼 퍼센트로 일 위예요. 이것도.
음.
그러니까 노인들이 은퇴를 할 수가 없고 생계를 위해서 뭔가를 이제 해야 된다는 겁니다. 뭐 이게 꼭 나쁜 거냐, 뭐 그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어쨌든 어, 지난달에는 경제활동 참가율이 사십 퍼센트를 돌파했다라고 해서 이게 지금 최근에 우리나라 실업률이 낮은 이유 중에 하나가 고령 인구들이 지금 다 일을 해가지고 실업률이 낮아졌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고, 노인 자살률 같은 경우에는 사십팔 점 육 명, 인구 십만 명당 사십팔 점 육 명으로 전체 우리나라 자살률이 이십육 점 육 명인데 일 점 오 배 정도 높고요.
음. 음.
오이시디 평균보다 세 배 높습니다. 오이시디 평균은 십팔 점 사 명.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고독사 중에서는 소위 말해서 이제 자연스럽게 돌아가신 분들도 있고 자살도 있을 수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이렇게 쭉 수치를 말씀드린 이유는 한국은 더 심각해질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이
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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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들어서 제가 이런 수치들을 지금 말씀드린 거예요.
음.
김복희 시인님 좀 어떻게 보십니까?
저도 변상욱 기자님이랑 마찬가지로 문제 곧 다가오겠는걸 이런 생각이 일단 들고, 특-, 그리고 특히 일본도 미혼 인구가 굉장히 많대요.
음.
음.
결혼하지 않고 혼자 사는 일 인 가구가 많고, 근데 한국도 마찬가지로 결혼하지 않고 혼자 사는 가구가 많기 때문에 더 가속화되지 않을까. 혼자 산다는 것은 늙음과 젊음과 상관없이 언제든 이런 위험에 노출될 수 있는 상황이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지금 뭐 누, 갑자기 그렇다고 누구랑 같이 살게 하거나 이럴 수도 있는 문제가 아니니까 혼자 사는 가구 중심으로 이 고독사 문제를 다시 재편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음.
자식이나 뭐 이런 친척이 있을 거라는 가정하에 지금 많은 정책들이 수립돼 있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는 걸 완전히 가정하고 새롭게 수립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음, 그렇군요. 자, 문학에서도 이제, 어, 이런 문제를 다룬 게 있는지 좀 궁금해요.
네. 네, 문학에서는 꽤 일단 에세이가 하나 있는데 김완 작가님이 쓴 죽은 자의 집 청소라는 에세이가 있어요.
예.
그래서
예.
음.
특수청소업을 하시는 분이 본인의 경험을 가지고 쓴 에세이예요. 그래서
예.
음.
고독사 현장이 일단 압도적으로 많고, 그래서 그 집에 갔을 때 그냥 시신만 있는 게 아니죠. 그 삶의 현장 모든 뭐 쓰레기가 엄청 많은 집이라든지 아니면은 되게 아무것도 없는 정말로 너무 아무와도 왕래가 없는 그런 집이라든지.
음.
근데 이분이 이 에세이에 이런 말을 쓰셨더라고요. 빈곤하고 너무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다. 고,
음.
빈곤하고
네.
빈곤.
고독사가, 예.
고독한 사람, 고독사를 겪은 사람의 집에 가서 청소를 하려고 보면 압도적으로 빈곤한 사람들의 비율이 너무 높다는 거죠.
음.
그래서 그거를 좀 얘기하고 싶고, 그리고 또 다른 건데 이거는 이제 요양보호사님들이 쓴 일기가 있어요.
예.
음.
이거는 돌봄의 얼굴이라고 최근에 나온 책인데요. 뭐 생애문화연구소에서 같이 쓴 책이에요. 근데 이 책 같은 경우도 뭐 자, 방문 요양 같은 것을 하잖아요.
음.
그래서 뭐 죽음 자체를 다룬 책은 아니지만 이 돌봄 노동이 얼마나 지금 중요하고 힘들고 필요한 일인지를 우리가 좀 더 실감 있게 느끼기에 좋은 책인 것 같아서 소개하고 싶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한국의 이제 빈, 노인 빈곤율, 이게 이제 남 얘기 같지가 않은 게 말씀하셨다시피 빈곤과 고독사가 밀접하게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사실 이제 뭐 돈이 많다고 해서 고독사 안 하는 법이라는 법은 없지만 일반적으로
네. 없지만, 네.
음.
이제 돈이 많으면은 사회적으로 교류도 활발하고 그런데 돈이 없을 경우에는 더 위축되고 혼자서 이제 지내는 시간이 많으니까, 아까 제가 수치 말씀드린 한국은 사십 점 사 퍼센트로 이 위 멕시코 이십육 점 육 퍼센트보다 한 일 점 오 배 높고요.
네.
프랑스는 뭐 노인 빈곤율이 사 점 사 퍼센트, 덴마크 삼 퍼센트, 독일 구 점 일 퍼센트, 캐나다 십이 점 삼 퍼센트 이런 나라에 비해서는 압도적으로 지금 노인 빈곤율이 높다 이렇게, 어, 보입니다. 변상욱 기자님은 뭐 혹시 주변에서 그런 거를 보시거나 뭐 전해 들으신 게 있으십니까?
일단 경찰관들이 트라우마가 제일 많은 축에 속합니다.
음.
왜냐하면 아픈 사람이 생기면 일일구에 연락을 하지만 어느 집에서 냄새가 심하게 난다. 무슨 일이 있는 것 같다. 예, 우편물을 하나도 안 받고 계신다. 갑자기 예, 예를 들면 우유 배달을 했었는데 우유 배달이 계속 쌓이고 있다. 이렇게 하면은 일일구에 연락을 하는 게 아니라 경찰에 연락을 하죠. 그럼 경찰관들이 일단 먼저
예.
음, 음.
도착을 해서 그 내용들을 이제 쭉 살피게 되는데 경찰관들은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경험들을 갖고 있어서 이분들의 경험을 이제 활용해야 될 문제도 있고, 지금 수치 얘기하셨지만 우리나라가 전 세계 한 십 위 정도의 선진국이라고 얘기하지만 복지와 안전 이런 것까지 다 합치면 한 이십오 위에서 삼십 위 정도 수준입니다.
음.
그렇게 우리나라가 선진국은 아닙니다. 복지와 관련돼서는.
음.
예.
한꺼번에 이것저것 다 따지면 행복으로 따지면 한 삼십 위까지 쭉 밀려 내려가는 거죠.
음.
예, 그렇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문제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빈곤의 문제, 그 다음에 관계의 문제, 죽음의 문제, 그 다음에 죽음 후에 그 정리하는 문제, 그 다음에 그 돌아가신 분의 주변 사람들이 겪는 또 다른 트라우마와 이런 것들까지 고립사는 하나의 어떤 개인의 죽음 이렇게 쳐다볼 수 없는 사회의 상당한 허점들과 미비한 것들이 집약되어 있는 모습이다.
음, 음. 네. 하나의, 네.
음.
이렇게 보는 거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고독사 관련 통계가 나오고 있는데 매년 조금씩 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에 이천구백사십구 년, 뭐 이천이십 년에 삼천이백칠십구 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삼천삼백칠십팔 년 계속 늘고 있는 거고, 전체 노인 인구 중에 삼십육 점 일 퍼센트가 일 인 가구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 이게 이제 시간 문제다.
예. 오. 음. 아.
뭐 이렇게 지금 일본만큼 많지는 않지만 아직 이 시간 문제다 이렇게 어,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일단 노인들 고독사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좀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 최근에는 이제 우유 배달 말씀 아까 전에 잠깐 언급하셨는데 우유 배달을 해가지고 우유가 쌓이면은 바로 이게 문제가 있구나라고 이제 신호를
음. 예. 음.
네.
알 수 있어서 그 배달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관청이나 이런 데 시-, 뭐 이렇게 신고도 하고 그런 방법이 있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우유 배달과 신문 배달이라고 하는 것, 그 글자를 보면 벌써 일본 생각이 확 나죠.
음.
음.
우리는 신문 배달이라는 게 집집마다 신문 배달이라는 게 이제 거의 없는 상황이니까.
맞아요. 없어요.
그렇죠.
예.
고지서를 그래서 많이 이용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음.
네.
어, 일본이 제일 먼저 이제 한 것이 혼자 사시는 분들에게 어떤 변화가 있을 때 그걸 빨리 알아챘으면 좋겠는데라고 해서 결국 관공서가 하려니까 관공서는 손이 모자라고 시민단체하고 협정을
음.
네.
맺어서 뭔가 해보려고 했는데 시민단체에도 일일이 그게 어려우니까 우유 배달, 신문 배달 뭐 이런 것들과 이제 연계지어서 거버넌스를 갖다 형성해 봤던 거고, 결국은 어, 이분들을 어떻게 돌볼 거냐 하는 돌봄의 문제하고 그다음에 안부를 갖다 그때그때 확인할 수 있는 문제.
맞아요.
예를 들면 어, 주민센터라고 하죠. 주민센터에서 복지사가 어떤 분들에게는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전화를 걸어본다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생겨났고, 고립을 방지하기 위한 사회관계의 확대, 이게 무슨 방법이 있을까 하다가 어, 나온 방법은 노노케어라는 게 나온 거예요.
음. 음.
서로 어렵다면 어려운 분들끼리 늘 소식을 주고받으면서 돌보는 그 방식.
음, 음, 음.
그다음에 어, 고독사의 조기 발견을 위한 어떤 긴급 연락 시스템의 구축 뭐 이런 건데, 이게 다 보면 벌써 책상에서 행정 그냥 용으로 만든
음.
네.
단어들만 그냥 계속 열거되는 거지 실제적인 대책이 없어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앵커께서 얘기하신 대로 일본의 상황이 그, 이게 안 먹히니까 그렇게 된 거죠.
음.
이게 먹힌다면 주-, 어떻게든 해결이 되는데 전혀 안 먹히고 이게 책상에서 만든 대책이 그냥 거기서 거기 빙빙빙 도는 거죠.
발견했겠죠. 네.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네. 지금 청년들 고독사도 지금 문제가 많이 된다라고 해요. 일본 산케이 신문 보도 결과에 따르면은 삼 년간 도쿄에서 혼자 살다가 고독사한 청년이 칠백사십이 명이 된다라고 하고
음.
음.
사십 퍼센트는 사망 후 발견되기까지 나흘이 소-, 소요됐다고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서울의 청년의 십삼만 명이 은둔형 외톨이다. 물론 이분들이 다 고독사하는 건 아니지만은 집에서 안 나오고 특히 이제 취업을 위해서 혼자 자취하는 경우에는 굉장히 위험군에 속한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청년들 이런 고독사 문제는 좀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요?
네. 음, 음.
일단은 문제가 그 일을 하지 못하는 상태가 제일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음.
물질적으로 사람이 고립되게 되면 반드시 이렇게 사회적으로 고립을 발, 만들, 만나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취업 교육이나 이런 것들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고립 청년 대상으로 뭐 그런 걸 봤는데 어, 또 여성 청년하고 남성 청년하고 아마 또 고립의 느낌이나 양상이 좀 다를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래서 이 섬세하게 일단 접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사회 전반적으로 이 청년들이 나올 수 있게 일단 고립 고독사를 한다는 것 자체가 밖에서 밖에 안 나온다는 거니까
음. 음.
음.
나올 수 있게 하는 방안이 필요한데 제가 행정가가 아니니 어찌해야 할지 답이 없습니다.
일본 같으면 고독사를 일 기, 이 기, 삼 기로 대충 나눕니다. 예.
짧게, 예.
일 기는 뭐 나이 든 사람들이 이제 이사 가고 혼자 남게 되니까, 이 기 같으면 이제 고베 대지진이 있을 때
음.
음,
이건 이제 알코올 중독이라든가 이제 별도의 수용 시설에서 많이들
음,
음.
돌아가셨고, 삼 기 때는 이게 진짜 말씀하신 대로 삼십 대, 사십 대 젊은 여성들 쪽으로 이게 서서히 번지는 게 발견되어서
네.
알겠습니다.
상당히 어렵게 생각을 하고 있죠.
예. 지금 오늘은 고독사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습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